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안전과 편리함을 한 번에 가져다주는 디지털 도어락의 top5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집의 첫 번째 경계인 문을 더 안전하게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속 제품 구매 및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5위는 웰콤 스마트 도어락 실버입니다. 이 제품은 심플한 디자인과 뛰어난 안전성을 자랑하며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간편한 설치로 복잡한 설정 없이 즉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4위는 Link 트렌디 무타공 주키 도어락 카드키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무타공 설치가 가능해 문에 손상을 주지 않으며 카드키를 이용한 간편한 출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소형 사이즈로 어디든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3위는 직방 스마트 도어락입니다. 이 제품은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과 스마트 기능을 갖추고 있어 어디서든 편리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안 알림 기능이 있어 안전한 생활을 지원해줍니다. 2위는 에버넷 디지털 도어락입니다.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함께 뛰어난 보안 기능을 지원하며 다양한 출입 방식을 제공하여 사용자의 편리함을 극대화해줍니다. 1위는 웰콤 무타공 디지털 도어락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무타공 설치로 문의 외관을 손상시키지 않고 카드키와 함께 높은 수준의 보안을 제공합니다. 또한 간편한 사용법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이상 오늘은 디지털 도어락 top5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을 위한 첫걸음, 여러분에게 가장 적합한 제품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제품 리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유용한 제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